자, 저 앞에 겨울연가 촬영지라고 저 편말이 있죠. 저 앞에 겨울연가.
네네.
저 안에 외관은 스페인풍으로 돼 있고 안에는 대청마루가 있는 한옥 구조로 돼 있어요. 예.
그때 배경을 저 바다를 보이게 그
네. 네, 맞습니다. 나오, 드라마에 나오죠. 안에 실내에. 나라고 불러. 회장님이 가장 좋아하는 꽃이에요. 최호숙 회장님이 이거는 꽃이 이틀 만에 다 떨어져 버린다는 거. 핀지 이틀 만에.
귀한 꽃이네.
엄청 귀한 꽃이죠. 시월 달에만 볼 수 있는.
따마나 따마나 이런
예. 티보치나.
야, 그 이거 여기
그 다음에,
나 여기?
이거 이거 귀한 꽃이래.
예, 엄청 귀한 꽃이죠. 회장님이, 자, 네. 멕시칸 부시 세이지라는 거예요.
자, 하나만 먼저 찍어주세요.
네, 일단 저 밑으로 가보시죠.
저기 저 문 있는 쪽으로 가면 되겠다.
예.
그 문에.
어디요?
예, 문 있는 쪽으로.
저 문에 가봐봐. 딱 예쁠 것 같아.
여기.
시월에 외도보타니아. 거제도 여행박사 사 개월 만에 들어봤습니다. 천삼백팔십이 번째.
안 된다고 이야기했지.
저, 저 이쪽으로 보세요. 이쪽.
아, 제가 고향이 통영이에요.
저 가이저가 향나무가 요, 요 가까이 돼. 마지막 설명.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까지 있어.
네.
저 향나무를 수십 그루를 연결해 가지고 그늘을 만든 거예요. 여름에 쉬었다가 가라고. 그런데 이 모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추측해 보세요.
웅덩이, 웅덩이.
예? 웅덩이 아니고 제가 십이 년 동안 이거 하면서 맞춘 분이 딱 두 사람밖에 없었어.
지도가
한 명은 네 살짜리 꼬마가 맞췄고, 한 분은 어떤 아저씨가 맞췄어. 이게 뭘 나타내는 거냐니까 어떤 분은 돈가스라는 분도 있고, 어떤 사람은 구름이라 하고, 어떤 사람은 애벌레라 하기도 하고.
저, 저 나무 말하는 거예요?
저, 예, 모양이 이렇게, 모, 모양이, 저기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, 여, 잘 보세요. 옆에서 딱 보면 콘텐츠가 곰 발가락 모양을 하고 있어요. 곰 발가락. 옆으로 곰을 발가락을 연결해 가지고 왜 저걸 만들냐면 이창호 회장님 별명이 곰이잖아요. 그분을 어디 구석구석에다가 그런 상징적으로 그 이런 혜택을 못 누리고 돌아가셨잖아요. 고생만 하시고.